쭉 가야 돼, 형. 내 말 듣고 있어, 개책이 형? 형이 쭉 가줘야 내가 뭐 뒤에서 바로 앞에 있어? 도방해달라니까 내가 죽었네. Nice. 먹고 살리기? 먹살? 오, nice. 바로 방으로 들어가자, 형. 형아 잡자. 킷 더 있어, 혹시? 오케이, 오케이, nice. 가자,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Trap, trap, 잠깐만, trap 터트리고. 빼! 빼! 아니, trap 터트린다니까! 아니. 와, 씨발, 이겼다. 아니, trap 터트린다 했잖아! 그래도 우승시켜줬다. 이걸.
은지, 으차.
<laughs> 이걸 했다, 씨발. P120인데, 씨.
은지.
와, P120에 아머 0인데 이걸 이겼다, 형들. 와, 레전드다. 아, 근데 나 오늘 뭐 먹냐? 알지, 알지, 알지. 이명환 PD 레전드 쓴 사건.
Revenge shot.
뭐야, 얘는. 이거 앞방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어! 못 먹었어!
Revenge shot.
와, 이거 킬딸 못했네? 일단 짬뽕 한 표 나왔고요. 찜닭 갈비탕.
어, 뭐야. 내 머리 어딨니?
Revenge shot.
머리가 너무나 나빠서 너 하나밖에는 모르고. 탕닭이라 안하고 닭도리탕이라 하니까.
5명 생존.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볼게 안 보냐 나는 몰라도 싶어. 달려라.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 깨끗.
으차, 은지. First kill.
뭐 스나 없네.
으차, 으차.
아머 있어?
은지.
나 스나 좀 줄래? 바코드야?
은지.
고마워.
은지, 은지.
캐리해줄게.
으차, 으차, 으차. 은지.
앞에 적.
Revenge shot.
살려줄게, 살려줄게. 무빙 쳐, 무빙 쳐. 무빙 맞춰.
Revenge shot.
내가 살려줄게.
은지, 은지.
나갑니다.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 목사둥님 혹시 지훈이 팬닉인가? 지훈이 지금 방송 안 하죠? 아, 반대 옥상 둘. 잠깐만. 반대 옥상 둘. 비켜봐봐, 비켜봐봐. 폭 간다. 폭, 폭, 폭.
은지.
제 피일이다. 내려가자.
으차, 은지, 은지.
아, 휴방이에요? 오늘만? 아니면 좀 오래? 야, 뭐, 보급 깨졌는데? 여기 잡아야지, 일단. 1층에 아무 100. 먹고 와.
은지.
다시 내려가자. 반대 옥상. Nice.
은지.
Revenge shot.
Double kill.
Nice! Trap 있거든? 잠깐만. 뒷집 라인에 있어. 이거 trap 터트리고 쭉 질러줄래? 형? 하나만 패면 돼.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얘 지금 그 7시 아직 있거든? 라인이랑 탑집이거든. 이제 정자집 라인 족치자. 일로 와봐. Trap 터트릴게. 터트리고 바로 간다. 가자. 7시 조지자. 아, 얘부터 조지자니까. 정자집 라인부터. 바보야. 재정비, 재정비.
Revenge shot.
으차, 으차, 자, 은지.
진짠데.
으차.
2층. 야, 아파, 아파, 아파. 승대 아파. Trap 있어, trap. 점프해서 가자, 점프해서.
은지.
Revenge shot.
<laughs> 수고했어. Nice! 우리 파코드 잘하는구나.
은지.
후후. 시끄러. 얘 근데 내 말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
Revenge shot.
가자. Let's go. 어허, 낙댐 보소.
Revenge shot.
가자.
Revenge shot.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큐토 하고만. 저기서 학교로 갈 거야. 일로와, 일로와. 아, 뭐야, 거기 저기 있어? 어, 잡아줄게.
Revenge shot.
야, 학교 가자. 짚라인 타자. 일로와. 매점. 여기 매점. 한 대. 쭉쭉 가, 쭉쭉 가. 아니야, 폭 가지 말고. 왼쪽 오라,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내 아다리 봐라. 다 넘어갔네. 아, 좀만 더 기다렸다 올걸. 어, 따라와. 족발, 보쌈, 막국수, 족발, 볶음밥. 돼지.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짚라인 타고 오면 돼. 그 뒷집 라인에 있으면 돼. 뒷집 라인에서 모션 키고 보고 있으면 돼. 하나 아파트다. 거기서 짚라인 타는 거랑 보면 돼. 계단에 두 명이거든? 와, 이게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 어잉? 아, 너무 세게 깠나, 폭을? 살살 깔 걸 그랬나? <laughs> 폭을 너무 세게 깠네. 요즘에 탑집 라인은 좀 뻔하니까 형님들 폭 많이 날라오거든요. 항상 포지션 변경이 필요합니다.
계단 나오려나 보다. 뭐 이게 안 돼? 키트 먹어, 키트 먹어. 탑팀 라인 왔거든? 키트 먹어, 키트부터 먹어. 여기 저기 있어.
Revenge shot. Revenge shot.
떨어졌다 얘. 사다리 올라온다. 아, 1층 들어갔다. 시체 먹어봐. 아무 먹고. 아이사! 바로 그냥 컷 들어가시고요.